여러분, 자동차코인입니다. 예, 제가 씻고 나가야 되는데 그 댓글에 영상을 기다린 데서 제가 잠시 찍고, 제가 오후에 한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실시간을 해볼까 합니다. 아니면 제가 다시 실시간을 몇 시에 할지 보고 여러분들께 방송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도 어제 예, 저녁에 새벽 두 시에 들어와서 엘비라는 무슨 코인을 그냥 이백오 원에 좀 주웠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놀랬습니다. 삼백 원을 갔다 왔네요. 아, 예. 하여튼 예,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런 추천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. 예, 현재 인덱스랑 예, 알트가 오늘은 좀 위에서 노는 것 같습니다. 예, 어, 이런 등락의 과정이 예상이 되고요. 뭐 차트만 봐도 대충 그냥 감이 조금 오네요. 어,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, 어, 비트코인이 이렇게 현재 지금 뭐 잘 올라주고 있죠. 예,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이제 뭐 내일 뭐 예를 들어서 장대 같은 양봉이 또 나올 수 있어요. 이게 일봉이니깐요. 예, 그럴 때 좋아하지 마시고 익절하셔야 돼요. 한 방에 뭐 한 팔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팔천 정도? 예. 그럼 우리 알트코인들도 다 올라가지고 여러분들 다 익절 마치고 딱 흐름 보고 또 눌림목 왔을 때 딱 잡고 수익 내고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일단 뭐 제가 영상을 기다리신 데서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이 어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박스권에서 등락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예, 하고 있고요. 어, 이게 이백사십 분 봉입니다. 예. 뭐 많이 올려야 한 요 정도입니다. 예, 요런 과정에서 등락을 하고 있다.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겁니다. 예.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보라입니다. 보라. 이거는 이제 시작합니다. 아직 출발을 안 했어요. 그래서 <coughs> 아이고, 기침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이제 이거는 이제 시작하는 거고요. 한 이백오십 원 이상, 예, 삼백 원 이상 되면은 그냥 자유롭게 익절하십시오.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매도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언제 왔다가 갈지 모릅니다. 네, 골렘을 봐달라 해서 제가 잠시 봐드리겠습니다. 뭐 주봉으로 봐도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고 다시 상승의 여력은 있다고 지금 현재 생각은 되고 있고요. 어, 일봉을 보겠습니다. 어, 일봉을 보면은 저도 이거 말씀드렸죠. 한 사백십이 원에 샀었어요. 예, 샀고 올라가도 안 팔았습니다. 그냥 조금 더 보려고 오백 원 이상 보고 한 개인적으로는 한 오백, 한 삼, 오십 원 정도? 예, 그냥 거기는 저는 욕심 부리지 않고 한 오백삼십에서 오백오십 원에 익절하려고 합니다. 뭐, 예, 요렇게 지속적인 상승이 있어서 뭐 약간 눌러주는 거 괜찮아요. 내일 약간 눌러줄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. 저는 뭐 장기로 보고, 여러분들도 어디 매수 시점인지 모르겠지만 뭐 갈 친구예요, 골렘. 네, 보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네, 람다 한번 보겠습니다. 람다. 네, 저 처음 들었습니다. 예. 람다는 네, 주봉인데 이 주 상승. 예, 지난주에 엄청 눌러줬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다 회복했어요. 예, 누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다 회복했어요. 네, 일봉으로 봐도 이거는 뭐 이쁘네요. 차트가 괜찮아요. 네, 그냥 갖고 계세요. 뭐 어디 요런 데 안 물리셨으면 매도가를 그냥 안전하게 한 오십오에서 육십 사이 어느 정도 익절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연님. 예, 제가 어제 왁스를 백십칠에서 백이십을, 백이십일을 줬습니다. 예, 정확하게 백이십이 왔다 갔습니다. 예, 뭐 엄청 눌림목이에요. 완전 눌림목을 예, 주고 간 것 같습니다. 뭐 매수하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어제 약간 눌러줘서 오늘 약간 반등이 나오고 또 다시 추가 상승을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. 예. 뭐 주봉으로 봐도 충분히 좀 오를 것도 있고, 일단 제가 지금 여기까지만 하고 예, 잠시 나가봐야 돼서 오후에 제가 방송을 실시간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, 예, 다음 주, 어, 비트코인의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고 한번 해볼 제 생각입니다. 예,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예, 나중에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비트코인이 오천칠백을 좀 쉽게 못 넘어주네요. 예, 뭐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. 어, 화이팅 하시고 오늘 휴일이신데, 예, 좀 푹 좀 쉬십시오, 여러분들도. 예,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.